정기 공연은 자우림의 25, 21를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.
소울 부원들이 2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무대인 만큼 모두가 멋지게 빛났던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또 희준 씨, 이번 공연이 이사학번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공연이기도 하죠.
맞습니다. 소울에 들어와서 첫 공연을 하던 게 벌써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네 번째 공연을 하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즐거운 예과 생활도 어느덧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마지막이라는 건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.
관객 여러분도 이대로 집에 가긴 아쉬우시죠?
이렇게 아쉬울 때는 어떤 단어를 외쳐주셔야 하죠?
희준 씨, 앵콜 요청이 말 그대로 쇄도하는데요.
아, 그렇다면 어쩔 수가 없겠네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소울이 우리의 동심을 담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어린 시절 우연히 알고 있다.